안녕하세요, 히트조명 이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아컴퍼니 김예은 실장입니다.
우리 세아컴퍼니에서 또 저를 초대해 주셨는데 오늘은 아파트가 어디죠?
양산 신도시 동원 삼 차 아파트입니다.
동원 삼 차. 아, 저도 지나가다 몇 번 본 적 있거든요. 이쪽 위치적으로 이제 저기 양산 그 대학교 옆에 부지가 넓게 이렇게 있어서 좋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현관에서부터 이렇게 봤는데 여기도 이렇게 조명을 넣었어요.
네, 맞습니다.
이게 조명회사라서 조명밖에 안 보여요.
저희가 조금 신경을 쓴 부분인데, 여기는 차키 올려놓고 소지품 올려놓는 모자나 그런 이제 소지품 올려놓는 용도인데, 조명이 없으면 아무래도 박스 안쪽이다 보니 어두울 수 있어서, 예, 미리 전기 작업.
음, 맞죠, 맞죠, 맞죠. 자, 그럼 한번 집 구경 한번 가볼까요?
네네, 들어오세요.
네. 야, 여기 방이 하나, 둘, 세 개.
네.
그리고 화장실 있고 저쪽에도 화장실이 안방에 있을 거고.
네. 네.
일단 우리 제일 중요한 거실부터 한번 볼까요?
네.
야, 제가 말한 그 멋진 view가 이겁니다. 평야 같은 뭘 탁 튀어가지고 아, 건물이 아무것도 없는.
맞아요. 탁 트여가지고, 예. 그래서 밤에는 야경도 너무 멋있어서, 예, 진짜 매력 있어요.
아, 여기는 가구가 어느 정도 들어와 있습니다.
네, 감사하게 촬영일 기준일에 맞춰서 우리 고객님께서 미리 배송을 받아주셔서, 네네.
아, 그럼 이사는 안 오셨지만 가구랑 가전은 조금 미리 오라.
네, 미리 세팅을 해주셨어요.
야, 자, 여기 이렇게 바라봤을 때, 야, 저는 세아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조명을 기가 막히게 잘 쓰거든요.
네, 조명 설계가 가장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벽체나 뭐 마루 이런 자재들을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더 좋은 걸 쓰는 것도 인테리어의 요소가 될 수는 있지만, 또 가성비로 저희가 컨텐츠를 잡으려고 할 때는 이제 조명이 아무래도 팔 알 정도 효과를 주기 때문에, 음.
맞습니다. 제가 요새 믿는 말이 있죠. 조, 인테리어는 조명빨이다.
네. 네, 맞아요.
인테리어는 조명빨이거든요.
네.
저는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라운드 우물이라고 하죠. 요새 우물을 많이 하시긴 하는데 사각 우물이 많은데 라운드로 이렇게 진행을 해주셨는데 이제 빛에 이렇게 끊김이 좀 없어요.
네. 네.
코너나 이런 데 끊김이 없는데 신제품 그 씨오비 strip light 딱 달라붙는 거 그런 거 쓰셨더라고요.
네. 네.
이쪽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보시면 가구에 맞게끔 식탁, 아일랜드, 그리고 우리 주방 갖춰서 마그네틱, 마그네틱, 그리고 우리 멀티 사각, 거기다 상부장 간접까지.
네.
예.
수평선에 맞춰서 이렇게 딱 들어가게 되면 집이 좀 더 확장감 있고 개방감 있게 연출이 되다 보니 가구 배치에 맞춰서 조명을 좀 설계하는 것도 좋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쪽에 또 상부장이 없는 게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네, 상부장을 넣게 되면 이제 거실에서 바라보는 주방의 측면이 어, 단면적으로 이렇게 보이게 되니까 그런 부분 요소를 보통 건설사들은 뭐 오픈 책장 같은 걸 설치를 한다든지 그렇게 풀어내던데, 저희 같은 경우는 좀 집이 넓어 보이게 하는 거에 주안점을 두고 소비자분한테 상부장 없는 오픈형 주방 공간으로.
근데 수납이 작지가 않아서 이 정도 수납은 포기하고 디자인적으로 찾는 게 저는 조금 맞다고 봅니다.
네.
사실 요 위에도 다 수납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여기도 다 수납이고 여기도 다 수납이다 보니까 다 좋습니다.
네. 네.
우리 이렇게 한번 싹 돌아가지고 구경하면 해볼 건데, 이거는 필름인 건 제가 알겠어요.
네. 네네.
근데 저쪽은 뭐예요?
아, 여기는 이번에 이제 엘지에서 새로 나온 디아망 포티스라는 라인에서 특징이 이렇게 고양이가 막 긁고 강아지가 이렇게 하더라도 필름만큼 신축성이 좋기 때문에 손상이 안 가서 실제로 그런 걸 검증을 하고 테스트를 했었던 신제품이라고.
네. 음, 이게 한마디로 얘는 좀 강력한 아이네.
네네.
끓거나 뭐 오염도에 좀 강력한 아이.
네. 그렇죠. 그래서 일반 종이의 소재의 벽지보다는 조금 더 층이 두텁고, 예, 좀 더 스크래치에 강하고.
음. 우리 그 시청자님께서는 이런 걸 보고 조금 캐치를 해야 되는 게, 인테리어를 하실 때 뭐 꼭 굳이 세아에 하시든 안 하든 내가 강아지를 키운다, 고양이를 키운다면 이런 이름을 외워놔야 돼. 우리 집에 꼭 해주세요 해야 이런 걸 챙겨, 챙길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이것도 저도 인테리어를 구경을 많이 다니지만 처음 배운 거라서
네. 네. 이게 한 달 전쯤, 두 달 전쯤 이제 새로 출시된 거라서 아직 인지도가 없을 수 있어요.
어, 초신제품, 이거 <laughs> 초신상.
예.
<laughs> 그리고 전 특이한데 여기는 중문이 갑자기.
아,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제가 좀 드리자면 원래는 요렇게 해서 방이 네 칸이었던 집 구조였어요.
아,
그러니까 침실이 총 네 칸이었는데 이제 저희 소비자분은 자녀 두 분, 이제 부부 이렇게 두 분 총 사 인 가족이다 보니 방은 세 칸이면 될 것 같고 이 공간이 좀 거실에서 좀 더 확장감 있는 공용부로 인용을 좀 시키고 싶다 하셔서 요거를 저희가 좀 변화를 주되 이걸 다 오픈을 해버리면 수납이나 그런 부분에선 또 한계가 있잖아요.
어, 어,
넓어는 보이지만, 음, 그래서 넓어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섹션을 좀 나눠서 여기는 팬트리.
음, 맞아, 맞아, 맞죠. 어. 아, 이걸 만드신 거네. 없었던, 없었던 자리를.
네, 맞아요.
어, 그럼 여기는 어떤 건가요?
네. 아, 여기는 지금 고양이가 여기에 나중에 이제 같이 이사가 들어올, 맞아요.
아, 입주 가족의 고양이도 있군요. 아, 그래서 벽지를.
맞습니다. 응.
아.
그래서 좀 고양이에 대한 그 사랑이 되게 많으셔서 상담할 때도 많이 언급을 해주셨어요.
아, 여기도 지금 캣타워가 들어오고, 뭐, 고양이의 그 모래도 들어오고, 어, 예.
배변판, 예.
그러면 여기가 완벽한 고양이 방이 되겠네요. 그죠?
네. 이제 그러면서 이 문을 저희가 일반 방문이 아니라 이런 중문의 형태로 이제 디자인을 하게 된 계기는 고양이가 좀 날씬하니까 이 문은 삼 대 칠로 분할이 되어 있으니까 평상시에 우리 어른들이나 성인들이 지나갈 때는 요렇게 그냥 큰 문으로 오픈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고양이가 지나다닐 수 있게 여기 작은 문을 오픈을 하고 이 문을 닫아 놓으면, 네, 그냥 고양이가 쏙쏙 이렇게 지-, 지나가고 그 디자인 요소도 되지만 <laughs> 맞습니다.
음, 네. 아, 얘만 따로 열게, 아, 따로 열게. 사람의 문, 고양이의 문. 아. 제가 안방을 아까 사전에 미리 한번 싹 들어가 봤습니다.
계십니까? <laughs> 아, 요새 그 선호하는 거죠.
<laughs>
싱글 싱글.
네.
요새 부부들은 잠자리도 조금 따로 하죠.
뭐 남편분은 예를 들어 시원한 걸 좋아하고 아내분은 좀 따뜻한 걸 좋아한다 하면 같은 침대에서 지낸다고 하면 이불의 차이도 있을 거고 그 차이가 있으니까.
맞아요. 어, 여기도, 여기도 맞지만 이건 뭐 저희 건 아니지만 제가 요, 요런 것도 요새도 요런 것도 많이 쓰십니다. 네. 이 조명을 딱 하고 독서등으로도 쓸 수 있게끔 하고 약간의 이런 무드 등으로도 쓸 수 있겠죠.
네. 맞아요.
이런 것도 보면은 참 조명이 좀 발전을 많이 한 것 같고, 그리고 저쪽도 보시면 화장대도 우리 보시면 딱 조명으로 뭔가 포인트를 주셔서 여기에 화장품이나 향수를 올려놓으면 꼭 마치 백화점에 전시되어 있는 듯한 느낌을 좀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좋네요.
네.
그리고 우리 화장실도 한번 구경해 볼까요?
어, 예.
어. 그냥 진짜 깔끔한. 어. 우리 딱 여기서도 호텔식 화장실, 여기 샤워할 수 있고 공간 충분히 저 같은 덩치 큰 사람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공간이고 육백, 육백 다 쓰셨고 여기는 베이지 톤으로.
네. 맞아요. 연한 베이지 컬러로 저희가 이제 잡았습니다.
그리고 아시죠? 여기는 항상 감전이 안 되는 엘이디 블럭 딱 써주시는 이거. 여기는 물 뿌려도 괜찮습니다. 저 물 뿌리는 영상 올라와 있는 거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봐주시고.
안 그래도 너무 과감하게 물을 뿌리시길래.
<laughs> 어, 그렇죠. 이거는 그래도 됩니다. 여러분은 하지 마십시오. 그래도. 자, 이렇게 하시고 여기는 딱 그렇고. 어, 그러고 보니까 우리 거실 것도 화장실 안 봤는데 나가면서, 나가면서 한번 보시죠.
아, 네네. 좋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몇 평이죠?
아, 여기가 서른네 평입니다.
근데 뭐 집이 너무 커서 이거 한참 오래 걸리는데요.
네, 여기 집은 판상형 구조여서 예, 주방하고 거실이 맞바람 치기 좋은, 통풍에 좋은 구조죠.
아, 여기도 컨셉은 비슷한데 타일의 색감이 좀 다르고, 그 다음에 여기 조적 파티션이라고 하죠.
네.
반조적 파티션에 파티션이 때로 올라와 있어서 약간 느낌이 같지만 다르네요.
네.
어, 여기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아, 이런 센스 좀 좋아요. 어, 샴푸 올릴 수 있는 거 만들어 주시는 거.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조적으로 미리 설계를 그렇게 같이 했습니다.
사실은 저 보통 보면 코너 선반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좀 보기 싫거든요.
네네.
때도 좀 끼고.
네.
근데 여기다가 이제 폼 클렌징, 샴푸, 린스 뭐 이런 거 올려주시고, 어, 요 근데 이건 뭐예요?
아, 고객님께서 이제 막상 이제 생활, 생활하시고 지내다 보면 스키저 같이 이제 걸어야 되는 요소들, 근데 여기에 수건걸이가 하나 더 있으면 이제 S자 고리 활용을 해서 좀 필요한 것들.
어, 때수건도 올릴 수 있겠고, 어, 이것도 어, 말릴 수 있겠고.
네, 그렇죠. 샤워에 타올도. 맞아요.
수건걸이를 이기다 한 건 처음 봤는데, 어, 이거 아이디어입니다.
네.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네. 이거는 뭐 우리 소비자분의 아이디어라서 제가 한 수 배웠네요.
어, 이거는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오늘 배운 거 맞습니다.
그냥, 응.
이런 거 인테리어 업체에 요청하시고, 포티스도 요청하시고, 어, 그런 거 배울, 배울 수 있는 게 많네요.
네. 네. 맞아요.
어, 일단 저희 나가시죠, 이제.
네.
세아컴퍼니 실장님은 워낙 저희 쪽에 많이 나와주시고 워낙 또 일을 잘하기로 소문나신 분이라서 양산에서는 top tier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너무 부끄럽네요.
자, 우리 실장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한번 해주세요.
히트 조명을 통해서 저희가 이렇게 유튜브 촬영도 할 수 있고 또 공사했었던 비하인드들을 이야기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앞으로도 저희가 열심히 시공을 예쁘게 잘한 현장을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좋아요 그리고 구독 많이 해주시면은 이런 영상이 자꾸자꾸 올라가고 그리고 이런 꿀팁들을 받아갈 수 있는 것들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네.
아, 앞으로도 많은 현장 저희 초대해 주시고요.
네. 네네.
저희하고 함께 계속 한번 가시는 걸로 하시죠.
네. 예.
자, 지금까지 히트조명 이 팀장이었습니다.
세아컴퍼니 김예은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